지금 시장에 도지 관련해서 굉장히 호체 소식이 하나 등장을 했죠. 바로 도지가 현물 ETF를 미국 시장에서 첫 상장했다라는 소식입니다. 자, 이게 어떠한 의미를 가져올 수가 있는 것이냐? 도지는 우리가 어떤 코인이요? 밈코인이죠. 근데 많은 투자자분들이 밈코인은 리플이나 어, 아니면 뭐 비트코인, 이더리움과 달리 그냥, 뭐, 사기성이다. 그냥 한번 반짝하고 많은 그런 코인이다. 라고 생각을 하셨지만, 그런 민코인이 현물 ETF를 승인했다라는 건요. 이 민코인에 대한 신뢰성이 증가하고 있다. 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 현물 ETF는 어떤 시스템이냐. 그냥 ETF랑도 다릅니다. 이 ETF랑 그리고 어 현물 ETF는요. 어떠한 점이 좀 다르냐. 이 ETF는요. 이걸 발행한 기관이나 주체들이 그냥 ETF 상품을 매수매도만 하면 됩니다. 근데 현물 ETF는요, 그게 아니라 실제 고객이 이 현물 ETF 상품을 매수하면요, 이 주체, 이 발행한 주체는요, 실제 도지코인을 매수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현물 ETF는 실제 매수세가 들어오면 도지코인을 실제 매수해야 되기 때문에 그만큼 신뢰성이 증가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 도지코인의 현물 ETF가 미국 시장에 첫 상장을 했다라는 소식은 앞으로 도지코인의 신뢰성이 증감해서 강력한 매수 흐름이 더 증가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게다가 추가적으로, 어 우리가 아무래도 이 코인이라는 것은요, 기관 투자자들이 매수할 수 없습니다. 법적으로 이게 제한이 돼 있어요. 근데 이 현물 ETF가 승인했다라는 건요, SEC에서 인증한 그런 것이기 때문에 기관 투자자들도 매수를 할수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기관이 누구예요? 월가. 이런 애들이겠죠. 그래서 이런 애들이 ETF에 1조 달러의 유입을 시작을 하게 되면서 연준 통화 정책까지도 무색할 정도로 굉장히 많은 금액을 이번 ETF에 쏟아넣겠다. 즉, 암호화폐 시장에 본격적인 진출을 알리겠다라고 밝히게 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도시 코인을 지금 어떤 식으로 좀 바라봐야 되냐? 바닥에서부터 상승이 점차 나와주고 있는데, 이런 상승은 뭐다? 그동안 투자를 하지 못했던 개인들, 거기에 더 나아가 기관 투자자들의 강력한 매수 흐름으로써 나와주는 상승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가 여러분들이 공략을 하셔야 되는, 즉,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에 대해서 알아가셔야 되는 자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도지코인 종목에 대해서 어, 투자하는 데 도움이 될수 있는 이런 매수매도 타점에 대해서 지금 차트를 통해서 좀 말씀을 들어보도록 할 예정이니까 끝까지 잘 따라주시길 바랄게요. 그 전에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개인적으로 말씀드릴 내용이 있습니다. 바로 지금 영상을 통해 분석을 해드리고 있는 이 종목만 믿고 몰빵하거나 혹은 풀매수하는 등 이런 식의 투자는 더 이상 멈춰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 오늘의 종목 이외에도 지금 당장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이 너무나도 많이 등장을 하고 있는 그런 시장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투자를 하면서 제일 많이 하는 실수가 한방의 수익을 보고 싶어하는 그 마음을 가진다 라는 겁니다. 물론 이 시드 머니가 어느 정도 있고 여유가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한 번에 천만 원 그리고 한 번에 1억 원씩 매수하면서 큰 수익을 벌어갈 수 있는 투자를 해볼 수는 있지만 우리가 그러한 큰 돈을 한 번에 마련하지 못할 뿐더러 그렇게 투자를 하게 되면 한 방에 모든 걸 잃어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방법은 위험성이 너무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가져야 되는 마음가짐은 무엇이냐? 바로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마라. 라는 영국 증시의 격언에 따라서 우리도 단일 종목, 즉, 오늘 영상을 통해 말씀드리는 그 종목만 투자를 할게 아니라 우리가 그 미련을 내려놓고 급등이 나올 다른 종목들의 매수를 진행해서 수익을 점차 불려나가는 것이다. 그래서 실제로 보시면 지금 왼쪽에 보이는 것 같이 7월 8일 화요일 오후 3시 25분에 저희 구독자분들 중한 분이 저에게 도움을 요청을 해주셨고요. 그래서 제가 급등 나와줄 확률 높은 종목이 어떤 게 있는지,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어떤 도움을 드릴 수 있는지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7월 8일 폭등 코인 안내라고 하면서 내가 이 코인명 퍼치 펭귄 종목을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안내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이 종목을 안내해드릴 때, 어, 제일 어려워 하시는 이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 심지어 손절가까지도 같이 안내를 해드리면서 확률 높은 투자를 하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렸습니다. 저 역시 신이 아니고 사기꾼이 아니기 때문에 이 100%라는 거는 절대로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이 위험성을 낮추기 위해서 손절가까지 제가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 거고, 이게 바로 우리가 투자를 해야 되는 방식인 거죠. 뭐, 한 종목에 계속해서 물타기를 할수 있는 그런 시드머니가 있으신 분들이라면 해당 사항은 아니겠지만, 많은 분들이 그런 식으로 투자를 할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우리만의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라는 기준을 잡고 투자에 임해야 되고, 그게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 제가 대신 분석하고 안내해 드리면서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7월 8일 퍼치펭귄 종목 매수가 20원 매도가 50원 그리고 추후 안내 말씀을 드렸는데요. 실제 이 종목 같은 경우 차트를 통해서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됐나 살펴보시면 제가 딱 이날 문자를 통해서 안내를 해드렸죠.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이후 실제로 우상향하는 급등이 나와주게 되면서 저에게 도움을 요청하셨던 구독자분들 실질적으로 도움을 받아가실 수 있었다라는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매수 가격 딱이 가격대고요. 매도가였던 50원 가격은 딱이 부분입니다. 뭐이 이후로 추가적인 상승이 좀 나와주긴 했지만 결과적으로는 구독자분들이 도움을 받아가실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 퍼치펭귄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방향성 그리고 가격 급등을 좀 예측을 해볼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결과적으로 상장 때 나왔던 가격대를 돌파해주려는 거래량과 함께 그런 식으로 수급이 들어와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러한 내용을요 동상을 통해서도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번 영상을 올려드렸던 내용 같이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요. 그러면서 바닥을 한 번, 두 번, 쌍바닥을 확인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죠. 즉 우리는 지금 어떤 자리를 공략을 해야 되냐? 지금 이 자리까지 왔죠. 이 자리 돌파하는 지점에서 매일 차 매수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저항이 나온 다음에 이 지점을 지지받아주고 다시 반등 나오주는그 타이밍에 2차 매수에 들어갈 거예요. 이게 맞 자, 제가 실제로 1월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이 차트 보시면 딱 어떤 가격대요. 이 가격대죠. 제가 정확하게 이 가격대 돌파 해주면 우리는 매수에 들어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그러한 분석들로 인해서 제가 이런 식으로 구독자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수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제가 아무이 없이 드린 내용이 아닌 철저한 분석과 시장 상황을 바탕으로 말씀드린 것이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이 도움을 받아가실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식으로 한 방을 노리는 투자가 아닌 점차 시드머리를 불려나가면서 점진적으로 커지는 투자를 해야 되는 거죠. 어디까지나 제 채널 성장에 위해 도움을 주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 진행하는 이벤트고, 어, 지금 보시는 바 같이 100% 무료로, 아까도 보셨다시피 절대 뭐 금전적인 요구를 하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내용 한번 보시고 생각을 해보시고 언제든지 도움이 필요하다라고 느껴지신다면 언제든지 참여해 주셔도 됩니다. 대신 제 영상에 좋아요랑 구독 한번씩은 부탁을 드릴게요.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우리가 도시코인 어떤 점을 좀 중점적으로 바라봐야 되냐 바로 이 가격 이동평균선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보라색 선 있죠? 이게 무엇이냐? 240일 가격 이동평균선입니다. 즉 240일 동안의 매수 평균 가격을 의미해요. 어, 이거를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 이해하시면 되냐? 이 매수 평균 가격은 무엇이냐? 여기에 물려있는 사람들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그 물려있는 사람들이 점점점 줄어든다 라는 거는 결국에는 이 가격에 매수했던 사람들도 현재는 매도를 하고 있을 정도로 이 매도 물량이 나와주고 있고, 근데 단기 이평선은 어때요? 단기 이평선이 10일 이평선, 10일 동안의 가격 입평선은 점점점 올라가고 있습니다. 게다가 10일뿐만이 아니죠. 60일, 120일까지도 올라가고 있어요. 그게 뭐냐? 최근에 들어온 매수세가 과거에 물려있던 매도 물량을 전부 흡수하고 있다라는 거죠. 즉, 현재는 무엇이다? 이 매수가 매도를 앞장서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딱 어떤 지점을 좀 공략을 해볼 수가 있겠냐. 정확히 241선 마저도 121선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서 10일, 60일, 120, 그 다음에 마지막 240까지도 밑으로 내려오면서 반등 나와주는 딱 구간. 즉, 정배열의 형태에 우리가 그 구간을 공략해볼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지금 점점점 내려오면서 이 물량을 소화시키는 지금 구간이 여러분들이 공략하시기에 너무나 적합한 그런 매수 타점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아니면 약간을 조금 더 기다려 줄 수는 있겠죠. 아직 정확하게 정배열 형태는 뛰지 않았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실시간으로 변하는 그런 수급과 차트 흐름을 어좀 지켜보면서 그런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가시는 그런 전략을 세워보시면 되겠는데 아무래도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구독자분들의 환경이 다 다르잖아요. 어떤 분은 평당가가 지금 가격보다도 높은 분들이 있을 수 있겠고 어떤 분들은 지금보다 평균 가격이 낮을 수도 있겠고 그렇기 때문에 각각에 맞는 전략을 가져가시기가 어려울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도지 그리고 평당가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요. 가그 가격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 매수 매도 타점에 대한 전략을 가져가 보면 좋을지에 대한 말씀들을 나눠 드리면서 도움을 좀 드려 보도록 할 거니까 여기까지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통 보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실시간으로 변하는 가격 변동성에 바로바로 바로 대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과 시장에 어떠한 재료들과 이런 모멘텀들이 나왔기 때문에 가격들이 오르게 되는지 내리게 되는지 확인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개인적으로 따로 텔레그램 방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방에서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과 실시간으로 소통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떠한 재료나 이슈가 뜨게 되면 바로 안내를 도와드리면서 변화하는 가격에 대응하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 트럼프 관련해서 관세에 대한 문제라든지 아니면 락업 해제, 소각 일정 혹은 금리에 대한 내용들까지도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 더 나아가 그러한 재료들과 수급들과 일정들을 토대로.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면 좋을 만한 종목들 역시나 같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6월 12일에 제가 3,000분 넘게 계시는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종목에 대한 이제 생각, 매수, 매도, 손절가에 대한 내용들 공유를 해드렸고요. 이뿐만 아니라 4월 23일에는 버추얼 프로토콜 종목에 대한 내용들도 공유를 좀 해드리면서 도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2026년 초반에도 제가 솔레이어 종목을 통해서 도움을 드렸어요. 그래서 실제로 제가 드렸던 종목들이 어 상승이 나와줬는지는 여러분들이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될것 같고 그래서 이 방에 계셨던 구독자분들 2025년에도 빠짐 없이 계속해서 종목 공유와 시장 상황 더 나아가 영상을 통해 대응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확률 높은 투자를 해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방까지 한번 같이 입장하셔서 이제는 혼자 하는 투자가 아닌 여기 계시는 3천 분 넘게 계시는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투자를 해보셨으면 좋겠고. 이 방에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번호 입장이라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시거나 보고 계시는 영상 밑에 더보기란 보시면요. 이런 식으로 링크 하나 달아드렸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게 되면요. 이렇게 창이 하나 뜨게 되는데 여기서 신청코드 코목남 제 이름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서 원하시는 어, 상품, 원하시는 거 클릭해 주시면 중복 가능하니까 전부 받아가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연락받으실 번호 남겨주신 다음에 대출 버튼 눌러주시면 여러분들이 선택한 것들 중, 어 보내드릴 수 있는 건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하고 있는 이유는 저는 한 명이고 여러분들은 여러 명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많은 분들에게 도움을 정확하게 드리기 위해서. 제가 문자로만 하게 되면요. 제가 누락하는 것들도 좀 있더라고요. 하지만 이거는 기록으로 좀 남기 때문에 제가 모든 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수 있어서 이 방법을 선택하게 된 것이고 이러한 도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좀 시드머니를 불려나가실 수 있는 더 이상은 손해보는 투자만 하지 않으시게끔 제가 도움을 열심히 들어보도록 할 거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입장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원하시지 않는다면 제 영상만 시청하셔도 되는데 그래도 이 코인이라는 게 실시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실시간으로 속보로 인해서 급등 나오고 조정 나와주고 이런 식의 움직임인데 실시간이 여러분들이 좀 힘드시잖아요. 아무래도 볼 일이 있고 본업 하느라 차트를 계속해서 보고 있기 힘드시기 때문에 이러한 실시간 속보들로 인해서 도움도 받아보고 싶다 이런 식으로 매수 매도 타좀 나오게 됐을 때 바로바로 바로 진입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이벤트 참여 한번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